아, 이런 말씀이 성경에 있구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법이 아니까 법. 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될 텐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 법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 미해결 사건이 먼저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 사회에도 미해결 사건이 많잖아요. 미제 사건들이 많죠. 그래서 얼마 전에도 수원에서도 광교 여기 근처에서도 여자가 죽었잖아요. 변사체로. 그 보도 나왔어요. 그래서 아직, 아직 원인을 찾는다고 하는데 뭐 잘 발표는 안 된 것 같은데요. 이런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이제 뭐 미제 사건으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오늘 이런 일이 있다는 거죠. 지금 오늘 주제가 무슨 얘기냐면요. 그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떤 사람이 어 그냥 죽었어요. 들판에서 죽었으면 누가 죽인지를 몰라. 살인을 한 거죠. 타살을 한 거죠. 그러면 어 미제 사건이 되죠. 범인을 못 찾았으니까. 그러면 미제 사건으로 그냥 묻어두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 오늘 그렇게 하지 말래요. 오늘 이 구약 보면은. 그러면 왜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냐? 아, 범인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은 속죄제를 지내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신고가 들어오면 이제 제사장들이 아, 이 시체와 아, 이 피살자와 가장 가까운 성읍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서 했다면 우리 몇, 이 조원동이 되겠죠. 이 성읍이 있죠. 성읍 이렇게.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불러야 돼요. 가장 가까운. 그래서 그 장로들을 불러서 이, 어, 이 장로들이 행해야 할 게 있습니다. 암송아지, 암송아지 이 멍에를 매지 아니하고 한 번도 타보지 않는 이 밭을 이제 갈지 않는 이 암송아지를 끌어다가 아, 물이 흐르는 계곡 같은 데로 들어갑니다. 물이 항상 흘러요. 물이 흐르고 그 다음에 밭을 갈지도 아니하고 또 심지도 파종할 수도 없는 그런 그런 데가 어디 있겠어요? 계곡 같은 데 아니겠어요? 물이 계속 흘러내리잖아요. 계곡에. 거기다가 뭐 밭을 어? 논을 갈 수도 없고 쟁기질 할 수도 없고 씨를 뿌릴 수도 없잖아요. 그곳으로 데리고 가요. 그래서 거기 가서 장로들이 이 암송아지의 목을 꺾습니다. 그리고 그 목을 꺾은 후에 거기 위에다가 손을 씻어.
손을 씻어요. 손을. 지금 이게 지금 모세가 하라는 거예요. 그대로 지금 설명한 거, 오늘 읽었던 거를 아, 리얼하게 지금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다 손을 씻고. 손을 씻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말을 해야 돼요. 말을. 제사, 그 장로가 손 씻었잖아요. 오늘 우리의 죄는 없습니다. 우리의 죄는 없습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뭐, 왜 이렇게 하라고 하느냐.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미제 사건이 발생을 하면 누가 사람을 죽였는지 몰라요. 그런데 왜 이렇게 해야 돼요? 가장 가까운 그 동네 성읍의 장로가 와서 이런 의식을 행하는 거는 그 가까운 동네 사람이 죽였다는 게 아니에요. 어, 이, 이런 의미겠죠. 여기에 이 땅에서 사람을 죽였으니 그 죄가, 어? 사람을 죽인 죄가 가장 가까운 곳에 가장 많이 전염이 됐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이제 의식을 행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은 이 사람이 무고하게 이 이스라엘 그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 한 사람이 죽었는데 그 사람이 죽은 거에 대해서 무고하게 죽은 거 아니겠어요? 범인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그러면 그 책임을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게 지우는 거예요. 그냥 너 죽었으니까 아무도 모르니까 그냥 너 혼자 미제 사건으로 끝나고 그냥 장사 지내든가 말든가 이렇게 끝내버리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이 공동체 전체에게 책임을 묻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그래서 이 이스라엘 공동체, 이 그 마을 가까운 성읍이 다 죄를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거 하지도 않았는데, 하지도 않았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래도 그 죄가 그들에게 전염이 됐다. 그래서 오늘 대신에 이 사람이 이 암송아지를 꺾었잖아요. 목을 꺾었잖아요. 이 말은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 누군가는 죽였으니까 그 죽은 사람의 죄를 이렇게 대신에 이 암송아지에게 전가를 시킨다. 그런 의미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아, 이렇게 손을 다 씻었잖아요. 흐르는 물 속에서, 흐르는 물 속에서. 그래서 이제 우리 죄가 없어졌습니다. 이런 의식을 하나님이 행하게 하시고, 그래서 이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죄를, 사람을 죽이고 이런 죄가 큰 죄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 이제 그리고 속죄의 의미도 보여주시는 것이고, 그러면 이런 의미, 영적인 의미로 그냥 꼭 왜 흐르는 물에 가야 됩니까? 그냥 아무 물이라도 그냥 거기 잡고 손 씻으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흐르는 물, 계속 흐르는 물이요. 그리고 어 이제 어 갈지도 아니하고 씨를 뿌릴 수도 없는 물이 계속 흐르는데 어떻게 씨, 그걸 갈고 뿌리겠어요, 씨를. 그런 곳, 그런 데는 계곡밖에 없는 거예요. 계곡. 들어가서 거기 깊은 계곡에 들어가서 그곳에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 목을 꺾었잖아요. 그 이제 그래서 죽이는 거죠. 그래서 그 피가, 그 피가 이제 예를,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그러면 그 피가 흘러가니까 땅속 깊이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흘러가 버리잖아요. 흘러가 버리잖아요. 흐르는 물 가운데 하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의 죄가, 그 사람들의 죄가 땅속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더럽히는, 더럽히지 않는다. 흘러가니까. 그런 의미도 있고, 또 계곡의 물이 흘러가니까 계곡의 물이 피를 다 깨끗하게 씻어준다. 흡수해서 그런 의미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이제 의미로는 여기는 나와 있지 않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공동체의 책임을 전가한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제 오늘날에 주시는 교훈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우리 사회 안에서 일어나는 이런 많은 범죄들, 악한 일들, 이런 일들을 보면서 나하고는 상관이 없으니, 내가 안 했으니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치부하고 넘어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사회 안에서 일어나는 이런 죄악들, 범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공동체적인 책임을 묻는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오늘 뭐 차별금지법이니 동성애니 어? 그런 법들 지금 제정하느냐 말하냐 그걸 반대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기독교 안에서. 나하고는 상관없어. 내가 차별금지법 뭐 하든가 말든가, 동성애 뭐 법을 제정하든가 말든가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교회 예배를 드리라고 하든가 말든가 뭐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국가 법을 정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개인주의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악이, 악한 법들이 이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는 나하고는 내가 안 했으니까 누가 했는지 모르니까 신경 안 쓴다. 그게 아니라 공동체, 이 기독교 안에, 이 사회 안에 공동체적인 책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믿는 사람들이 기도하고 그것에 반대를 하고, 예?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것들이 법이, 악법들이 정해지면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일들이 일어나니까 공동체의 책임을 오늘 보여주신다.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절에 보니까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이게 정직한 일입니다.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무죄한 자의 그, 어, 피 흘린 죄, 죄가 없는 사람을, 어, 쳐 죽였어요, 누가. 그 죄가 오늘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 좀 더 좁게 말씀을 드리면 그 가까운 성읍에게 이 죄가 전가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걸 없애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식을 행하게 하나님이 일부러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 절부터는요. 또 이제 전쟁에 나가서요. 이제 전쟁 포로를 잡았습니다. 그 포로 중에 여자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가나안에 들어가잖아요. 가나안에 일곱 족속이 있어요. 대표적 일곱 족속. 이 사람들은요, 전부 여자든 아이든 생명이 있는 건 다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외에 일곱 족속 말고 다른 나라, 그 가나안 말고 다른 데 포로들은 남자들은 죽이되 여자들과 어린아이들은 살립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 이렇게 포로로, 그 다음에 노예로 삼게 했어요. 이게 법입니다. 자, 그런데 거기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여자를 잡아왔어요. 여자 포로를. 포로를 잡아가지고 이제, 어, 포로를 잡았는데 남자가 이스라엘 남자겠죠. 남자가 이 여자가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오늘 이 법이 뭐냐면 결혼을 하래요. 결혼을 해. 근데 여기 결혼을 할 때 여기 유부녀는 안 돼. 예? 처녀예요, 처녀. 남자를 알지 않은 처녀만 됩니다. 근데 처녀를 데려왔어요. 그러면 야, 지금부터 너하고 나 결혼하자. 이렇게 해서 결혼을 한 게 아니에요. 정식적으로 절차를 밟으래요. 그 절차가 뭐냐? 그러면 그 여자가 포로로 잡혔을 때 옷 있죠? 입은 옷 다 벗겨요. 그리고 새로운 옷으로 입힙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제는 포로가 아니야, 너는. 정식적으로 나의 아내가 되는 거야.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손톱과 머리털을 자르라고 그랬어요. 누구 머리털을? 그 여자, 얘가 결혼 이제 할 여자의 머리털을 자르고, 그 말은 뭐 굳이 또 손톱을 왜 자르고 머리털을 왜 자르냐. 이 얘기는요, 그 이방 여인 아닙니까? 그 이방신을 섬기고 살았던 여인이에요. 그 문화 가운데. 근데 그, 이 머리털을 밀고 손톱을 자른다는 의미는 자기가 지금까지 섬겼던 이방신들, 이방 문화 다 끊어야 돼요. 다 끊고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새롭게 마음을 먹고, 이제는 남편을 위해서 새롭게 이제 남편이 결혼을 하게 되니까 그렇게 이제 온전하게 헌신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의 준비를 하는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손톱과 머리털을 밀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자기 부모님을 위해서 애곡을 하라 그랬습니다. 예, 그 포로로 잡혀왔으니까 그 부모님들을 이제 만나지도 못하고 그렇게 결혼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게 합니다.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장례나 또 이런 경우는 한 달 동안 애곡을 하는 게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도 이방 여인이지만 한 달 동안 자기 고향에, 자기 나라에 계시는 부모님을 위해서 애곡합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도 자기 마음을 이제 준비하는 거죠. 이 슬픔을 다 정리하고, 한 달이 좀 중요하네요. 한 달 정도 준비하고, 그러면 또 마음도 이제 새롭게 이스라엘 남자하고 결혼할 신랑을 위해서 또 새롭게 마음을 먹고 이제 가정을 이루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했다. 이 얘기가 이제 됐습니다. 근데 십사 절에 보니까 그 후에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니라. 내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그런데 이제 결혼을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는 여기가 뭐 어떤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냐면 종교적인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신앙을 갖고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여자가 아 신앙을 거부해. 여호와의 신앙을 거부하고 자기 신앙을 지키려고 하고 그냥 계속 가려고만 해, 자기 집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결혼을 했는데 보내라는 거예요. 보내라고. 그래서 보내는데 어, 결혼을 했는데 그냥 간다고 하니까 종으로 팔지 말라는 거죠. 돈 받고 종으로 팔지 말고 갈 수 있도록 정식적으로 절차를 밟아서 이혼할 수 있도록. 그래야 이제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왜? 왜 그렇게 하느냐? 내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여기가 결혼을 했는데 이 사람이 신앙적으로도 받아들이지 않고 이제 어쨌든 그러면 이 사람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통을 많이 받은 거 아닙니까? 그랬으니 종으로 생각하지 말고 잘 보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예요? 이 포로로 잡혀온 이방 여인의 인권을 보장하는 거예요. 인권을. 지금 강자의 그 이익을, 강자의 이익보다 약자의 그 처지, 인권을 보호하는 것이 율법의 정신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약자의 편에 서 있습니다. 강자가 자기의 이익을 어, 추구하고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그 편에 선 것이 아니라 약자가 힘들잖아요. 이방 여인이 무슨 힘이 있어. 그 결혼까지 지금 와갖고 했는데, 이 여인의 인권이잖아요. 인권. 인권을 유린하지 말고 이렇게 보장해라. 이게 성경의 정신입니다. 이방 여인에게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이런 말씀을 보면서 야, 대단하다. 성경 대단하다. 이런 생각 안 됩니까? 이렇게 법이 정해져 있다니. 우리 세상 법이 이렇게 다 정해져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다 우리의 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자의 상속권 십오 절부터 나오는데요. 성경은 어, 일부 일처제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한 몸을 이루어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그 고대의 사회에서는 일부 다처제가 아주 그냥 용인이 되고 그런 사회가 됐어요. 그런데 지금 이런 그 상황 속에서도 예를 들어서 허용이 되는 상황이. 예? 근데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두 아내를 두었는데, 이제 첫 번째 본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첩을 이제 둔 거죠. 그런데 본처가 미워. 본처가 미워요. 근데 둘째 첩에, 첩은 사랑을 해. 근데 본처, 자기가 미워하는 그 본처에서 나오는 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기가 사랑하는 첩에서 나온 아들도 있어요. 그러면 누가 장자예요? 본처의 자식이 장자 아닙니까? 근데 이, 어, 이 성경의 법에는 장자에게 차자보다 유산을 줄 때 두 배의 몫을 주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본처의 아들은 미웠거든. 본처가 미우니까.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첩의 아들을 차자지요. 차자를 장자로 자기가 삼으려고 그래요. 아, 그런 법이, 그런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법을 했냐? 절대 그런 법은 없다. 차자를 장자로 세우지 마라. 너가 본처를 미워하더라도 거기에 낳은 아들이 장자니까 장자를 세워라. 그래서 두 배의 몫을 줘라. 그러니까 부모의 지금 권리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부모의 권리를 제한하고 있어요. 이 장자, 차자 이 부분에 있어서. 아버지 마음대로 그냥 아버지가 권위, 그 유대 사회는 아버지의 이 부자 권위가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차자를 그냥 장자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이 우리 성경적으로 우리 사 요즘에 보니까 성씨도, 부부간의 성씨도 자녀의 여자 아내의 성씨를 따라가는 것이 가능하다면서요. 이제 성경에 대해서 이제 뭐 어떤 법이 없겠나? 어?
그런 마음대로 바꾸는 거죠. 마음대로. 오늘 하나님은 분명하게 이 장자를 왜 하나님이 귀중하게 여깁니까? 너의 기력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씨앗을 뿌렸어요. 처음에 씨앗을 뿌린 이 자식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법도 다 무시하고 뭐 장자니 차자니 뭐 내 마음대로 바꿔버리지 뭐. 장자 필요 없어. 차자로 그냥 해오고. 어? 남자의 남편의 성을 따라서 가는데 아 그거 필요 없어. 그냥 아내 성 따라서 가. 뭘 못 바꾸겠어요? 뭘 못 게. 남자 여자를 하나님이 성을 구분했잖아요. 여성 남성을 구분했다고요. 근데 그거 필요 없어. 남성이든 여성이든 그냥 양성 평등이야. 양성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 존재해. 뭐 계속 바꾸잖아요. 이게 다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안중에도 안 두는 이런 악한 법들이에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 말씀의 권위를 무시하는 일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어날 거라는 겁니다. 그럴 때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희가 이렇게 살아라 라고 제시를 하고 있어요. 오늘날에도 이런 말씀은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십팔 절부터는요, 자식에 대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요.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요. 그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이게 가정사의 문제 아닙니까? 가정사회. 그러면 그 부모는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때 당시 십구 절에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가서, 그 성이 있으면 성문이 있죠. 그 성문에는 일반적으로 공터가 하나 있어요. 공터. 넓은 이 공터. 그 공터에서 재판을 일어나는 겁니다. 그 성읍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그런 그 재판을 할 때는 그 성읍의 장로가 재판관이 되어서 재판을 집례하는 거예요. 그 재판관에게 끌고 가라는 거 아닙니까? 누구를? 이 패역한 아들을, 자기 아들을 끌고 가는 겁니다. 가서 이십 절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여 술에 잠긴 자라 말하면, 술에 잠긴 자가 뭐예요? 술을 취해서 날마다 정신이 없어 살아가는 거예요. 이 술 취하니까 부모의 말도 거역하고 부모도 안중에 없고 완악하고 패역한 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런 사람이 있는 거죠. 이런 사람을 데리고 가는 거예요. 성문으로. 그래서 재판을 받게 하는 거예요. 이 얘기입니다. 그럼 이십일 절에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뭘로? 돌로 쳐 죽일지니.
아니, 내 아들을 왜 쳐 죽여? 당신들이. 아, 그거 아닙니까? 어떻게 내 아들을 갖다 대? 내 그걸 또 부모가 너무 가혹한 거 아니요? 오늘 우리 자식을 갖다가 그걸로 가정에서 끝내지. 왜 또 그 성문에 데리고 가가지고 재판을 받게 하고 사람들이 성에 사람 돌로 쳐서 죽이게 만드냐고요. 이 부모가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야, 오늘 하나님은요. 이 하나님이 이 거룩한 땅에 가정이, 이 가정이 무너지면 사회 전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법을, 그리고 하나님이 부모를 하나님의 대리자로, 대신으로 오늘 세우세요. 우리 가정의 부모를. 그래서 보이는 이 부모님을 거역하고 멸시하고 이런 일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 대항하고 반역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정에서 이렇게 패륜하고, 예? 완악하고 패역한 자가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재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읍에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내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악을 제하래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징벌을 내릴 때 이렇게 이제 굳이 이렇게 하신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한 사람의 특정한 그 사람의 죄를 징계하는 그 목적보다는 그 일을 통해서, 이 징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 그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 사람들이 경각심을 갖고 그 죄로부터 벗어나게 하려는 하나님의 목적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돌로 쳐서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해야 되는 이유는 그런 일을 보는 사람들이 전부 어떻게 되겠어요? 야, 부모님을 이렇게 멸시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패역한 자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고 이렇게 죽임을 당할 수가 있는 큰 죄구나. 죄를 짓지 않는 것이죠. 그거를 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악을 제하라. 부모를 거역하는 것이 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악을 범하는 것, 죄를 죄하는 겁니다. 그리하면 그 나오죠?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아멘. 오늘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백성들이 살아야 할 것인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야 할 것인가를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자, 나무에 달려놨어요. 그런데 이제 그날 밤, 밤새도록 밤이 돼서도 그 나무에 달려 있지 못하게 내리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왜? 오늘 이 사람이 이제 죽은 거를 보고 나무에 달려 있는 걸 보고 그 가족이나 또 그 주변에 아는 사람들이 굉장히 고통을 받는 거죠. 그래서 수치를 당하는 거고 그 수치를 죽은 것으로 끝내야지 죽음 이후에까지 그 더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고 수치를 주는 일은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여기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에 달린 자는 뭐라고요? 저주를 받은 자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느니라. 그리고 그 죽은 사람이 이제 나무에 달려서 피를 흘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땅을 나무에 달린 자가 이제 저주를 받은 거니까 그 땅이 더럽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해결하라. 죽으면 빨리 시체를 내려라 합니다. 자, 예수님이 어디에 달리셨습니까? 십자가에? 나무 십자가에 달렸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무에 달린 거는 뭐냐면 오늘 신명기 이십삼 여기 말씀처럼 저주를 받은 거예요. 저주. 오늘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뭘 받았다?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근데 오늘 예수님은 나무에 달려 죽으셨죠? 예수님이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도대체 누구 때문에 저주를 받았냐? 여러분과 나의 죄 때문에 저주를 받았다. 아멘. 네, 그것도 상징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일 장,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네, 부분들, 크게 우리 공동체 죄악을 하나님이 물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사회에 일어나는 이 악한 일들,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역하는 이런 문화들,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이 악한 일들이 얼마나 이 사회에 많이 일어납니까? 그래서 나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이라고 치부하고 넘어가면 안 되고 오늘 그리스도인들 책임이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삶을 감당하지 못하기에 이 사회가 악해진 겁니다.
다니엘도 그랬고 또 여러 선지자들이 오늘 우리 조상들의 죄악이 우리의 죄악이라고 그렇게 회개하잖아요. 우리 조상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지은 죄가 오늘 내가 지은 죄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갑니다. 이게 공동체의 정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것도 이야기해주고 있고, 또 인권에 대한 부분, 얼마나 인권, 인권, 많은 사람들이 인권을 이야기합니까? 오늘 항상 약자의 편에 그 인권들을 하나님이 존중한다. 전쟁의 포로로 잡혀온 여인이라 할지라도 그 인권을 무시하면 안 된다. 인권을 존중해야 된다. 이것도 성경의 정신이고, 또 아버지의 권리, 장자의 상속권에 있어도 상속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아버지의 권리를 제한하는 것을 보게 되고, 또 부모, 자식에 대한 그 의무가 뭐냐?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 이게 성경의 정신입니다. 오늘 귀중한 이 메시지예요. 오늘 우리가 이런 부분들, 오늘 내 자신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사회가 이런 하나님의 법들이 세워지는 그런 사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이 사회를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